안녕하세요. 아름다움을채우는시간 고우리원장입니다. 요즘 여름이 되면서 많은 고객님들이 밝은 브라운을 선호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처음엔 색상이 예뻤지만 금방 퇴색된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중명도 구에서 십일 레벨의 오렌지빛 없이 빠지는 브라운을 만드는 설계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밝은 컬러일수록 염색약에 색소가 적기 때문에 퇴색 속도가 빠릅니다. 특히 멜라닌 탈색이 덜 된 상태에서 십에서 십일 레벨로 올라가게 되면 오렌지빛 그리고 노란빛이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또 동양인들은 모발 안에 남아있는 붉은빛이나 주황빛을 통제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밝은 브라운일수록 지금의 컬러보다는 빠질 때 어떤 그림이 나올지 미리 설계하셔야 됩니다. 브라운을 만들 때 저만의 공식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저는 염색을 할 때 이 네 가지 요소를 기준으로 조합합니다. 기준색, 보정색, 채도 조절 컬러, 질감 톤입니다. 예를 들면 애쉬 브라운을 만들고 싶을 때 기준색은 chestnut brown이나 베이지를 선택합니다. 보정색은 멜라닌 색소가 붉은기가 많다면 애쉬나 블루 계열을 선택하시면 되고, 노란기가 많다면 바이올렛이나 애쉬 바이올렛을 선택하면 됩니다. 질감 톤에서 조금 더 무거움을 주고 싶다면 카키빛을 선택을 하고요. 투명한 색상을 원한다면 애쉬빛을 선택해줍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팁은 염색은 세 가지 색상 이상 섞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많은 컬러를 믹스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색보다 조금 더 둔탁한 컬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세 가지 이상의 색상을 믹스하는 걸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이렇게 기준을 하나 정하고 나서 채도와 보정을 어떻게 할지 생각하고 나만의 컬러 레시피를 만들어 보세요. 기준색은 내가 만들고자 하는 컬러 베이스의 중심 색상입니다. 보색의 보정색은 모발에 남아있는 멜라닌 색소의 반대 색상을 계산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채도 조절은 기준 색상을 섞어도 되고 보정 색상을 섞어도 됩니다. 그럼 제가 자주 사용하는 컬러 레시피 몇 가지를 공유해 드릴게요. 애쉬 브라운과 cigarette purple을 믹스했을 땐 노란기가 억제되고 고급스러운 모카 무스 톤이 나옵니다. 베이지와 블루, 카키를 믹스했을 때 붉은기가 억제되면서 투명하고 은은한 브라운이 연출됩니다. 이런 식으로 미리 색상의 레시피를 몇 가지 설계해두면 색이 빠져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사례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브라운을 단순 도포한 고객님은 이 주 후에 노란기가 심하게 올라왔다고 합니다. 반면에 베이지 베이스에 애쉬 바이올렛을 보정으로 놓고 설계했을 때는 빠졌을 때 노란기 없이 고급스럽게 연출이 됐습니다. 같은 브라운이어도 설계 유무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당연히 고객님들이 원하는 건 지금 예쁜 컬러입니다. 하지만 디자이너가 설계해야 될 건 빠졌을 때 예쁜 컬러입니다. 구에서 십일 레벨 브라운 설계만 잘해도 가장 오래가고 세련된 컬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함께 레시피를 공유하면서 색상에 빠짐까지도 디자인하는 컬러리스트가 되어보아요. 이상 아름다움을채우는시간 고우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